안녕하십니까. 경안일보TV 뉴스입니다. 2019 대구국제기계산업대전이 오는 5일부터 8일까지 엑스코에서 개최됩니다. 대구국제기계산업대전은 2012년부터 기계, 부품, 로봇 3개 부문 전시회를 통합했고, 2017년부터 대구 글로벌 로봇 비즈니스 포럼도 통합해 개최합니다. 올해로 20회를 맞는 대구국제자동화기기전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182개사 512개 부스가 참가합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에서는 스마트 공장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스마트 공장 구축 기술을 공급하는 25개사가 참가해 스마트 공장 특별관을 운영합니다. 또 공장 자동화기 기관의 삼익 티에이치케이, 첨단공구관의 한국 오에스지 등 대구를 대표하는 기업들이 제조혁신을 위한 신제품 신기술을 대거 선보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에는 미국, 프랑스, 러시아, 스페인, 덴마크, 터키, 이스라엘 등 12개국의 로봇 관련 기업들이 해외 공동관을 구성해 전시회와 수출 상담회를 진행합니다. 이승호 대구시 경제부시장은 전시회를 통해 최신 트렌드와 기술 정보 공유의 기회를 갖고 더 나아가 지속 성장 가능한 미래 제조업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안일보TV 뉴스의 송민수였습니다.